사슴 농장에 차량 한 대가 들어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부자농부가 반갑게 맞이한 이분들은 단골 고객. 해마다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녹용을 구매하러 오신답니다.
어머니 오늘 누구 드실 거 가져오셨어요?
아들, 며느리, 할매.
어머니까지 세 분 다 드시려고.
5명 들어. 뭐다. 며느리 둘이 아들 둘이 할매.
다섯 분이서? 나눠서 드시려고 한 달분으로. 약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식전 대보탕이라는 약재 하나 있고, 하나는 저희만 쓰고 있는 버섯이라는 약재가 있는데, 어머님들한테 맞춰가지고 드리는 거니까 두 개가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선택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녹용 썰어가지고 담아 드릴게요.
절박한 녹용을 직접 보여주고 녹용의 품질이나 양을 확인할 수 있도록 고객이 보는 눈앞에서 썬다는 부자농부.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일단 녹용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거를 한 사람이 그리고 한 두세 사람이 다 섭취하기에는 너무 많은 양이라서 썰어가지고 손님들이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녹용을 선택하고 써는 과정이 익숙한 손님들, 한두 해 보는 게 아니라네요.
거의 30년 다 돼가요. 친구가 야 한번 가보자 그래갖고 와가 그때 인연이 돼가 이제 오게 됐죠.
우연하게 누구의 소개를 받고 이걸 먹게 됐는데 먹으면 때리는 게 그냥 기운이 나는 거예요.
펄펄 나는 기운을 몸소 보여주겠다는 손님, 오, 대단하신데요. 손님 개별 용량으로 녹용이 준비되면 자리를 옮겨 녹용과 함께 약탕기에 넣을 한약재도 고객 눈앞에서 준비해드립니다. 같은 재료를 넣는 일이지만 기대 이상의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우리 눈으로 직접 보여줬지.
먼저 와서 이거 보고 내 눈으로 다 보고 이제 그래 갔기 때문에 그런 믿음도 가고 또 먹을 게 좋고. <laughs>
믿음까지 가미된 다양한 한약재를 그 자리에서 세척해 각자의 보에 넣고 나면 마지막 녹용이 들어갑니다.
지금 일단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생녹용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상황버섯, 차가버섯, 영지버섯, 운지버섯, 그리고 감초, 헛개 열매, 그리고 오가피 나무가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대추랑 생강이 같이 들어가서 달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에 담긴 10가지 이상의 한약재는 약탕기로 직행! 이 모든 과정을 손님들과 함께합니다. 녹용의 약성을 끌어올리기 위한 최적의 제조법도 있답니다.
녹용이 한번 들어가면은 나오는 데까지는 달이는 시간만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달이고 또 뽑아내는데 30분 정도 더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온도는 이제 한 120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면서 은근하게 달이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약탕기는 은근히 달아오르지만 부자농부의 공개 방식 녹용 판매율은 뜨겁답니다.
제가 직접 뛰어다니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일단은 믿어주세요. 오시면은 제가 일일이 다 대응하고 어머님들이 또 그 믿음으로 또 소개를 계속 이어주시기 때문에 구미에서만 하지만 전국으로 다 퍼지고 있어요. 적어도 1.5에서 200까지는 올린 것 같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재료 선택, 가공 과정 공개 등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라. 녹용이 약탕기에서 끓고 있는 사이 손님들은 밥상에 둘러앉았습니다. 어우, 삼겹살 파티네요. 식당도 겸하시나 봐요.
여기는 식당은 아니고 이제 손님들이 녹용 구매하시고 기다리시는 동안 식사하실 수 있게 준비해 놓는 그 서비스 차원에서 제공하는 곳입니다.
녹용 달여지는 시간에 서비스라니. 허허, 꼭 먹고 알 먹고, 아니 녹용 먹고 삼겹살 먹고.